일 년 이상 된 샤워기 헤드라면 지금 당장 페트병에 담그세요. 샤워기 헤드 평소에 얼마나 자주 청소하시나요? 샤워기 안에는 비결핵 항산균이라는 세균이 서식하고 있어요. 샤워기 헤드 속에서 활발히 번식하는 이 세균은 면역력이 약한 사람이 흡입할 경우 만성 폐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죠. 하지만 많은 분들이 교체나 세척 없이 오랫동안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 간단하게 샤워기 헤드 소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페트병을 잘라 준비해주세요. 그 안에 샤워기 헤드를 넣고 식초와 미지근한 물을 일 대 이 비율로 섞어 부어주세요. 삼십 분 정도 담가두기만 해도 대부분의 세균이 제거됩니다. 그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주고 안 쓰는 칫솔에 치약을 묻혀 샤워기 구멍 사이사이를 꼼꼼히 문질러주세요. 남아있던 찌든 때까지 말끔하게 제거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사용한 식초물은 그냥 버리지 말고 샤워기 줄까지 담가 소독해주세요. 한 번 만든 식초물로 샤워기 전체를 관리할 수 있어 정말 효율적입니다. 이렇게 한 번만 해도 샤워할 때 훨씬 더 개운함이 느껴지실 건데요. 매일 사용하는 샤워기, 이제는 방치하지 말고 제대로 관리해보세요.